대체 왜?
이게 무슨 소리지? 크롤리크 씨? 율리안 씨? 이상해. 동물 소리잖아. 무슨 일이지? 예니세이, 나는 앞이 안 보여. 그러니 네 도움이 필요하단다.
세상에, 잠깐 생각 좀 할게요. 그러니까 율리안 씨가 얼룩무늬 말로 변했는데요. 죄송해요. 잘 모르겠어요. 이런 동물은 그림책에서만 봐서요. 말보다 약간 작고 당나귀보다는 몸집도 키도 커요. 몸에는 노란 반점이 있고요.
온대 초원 특유의 동물일지도 모르겠네. 율리안 씨나 다른 사람들이 정말 말로 변한 게 맞니? 주변에 유목민이 나타난 건 아니고? 방금 아무 마도술도 사용하지 않았어. 너도 마찬가지고 마도술의 파동조차 느껴지지 않았는데.
죄송해요, 베스마트 씨. 갈피를 못 잡겠어요.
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면 근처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뜻이겠네. 이쪽으로 오렴. 흩어지면 안 돼. 아, 조심해!
세상에, 저게 뭐야?
맹금류의 일종인가? 날개의 진폭이 크다는 건 그만큼 빠르다는 뜻이야. 율리안 씨 일행 앞에 서야겠어. 습격의 목표가 그들일 수 있으니까. 아, 부싯돌. 부싯돌을 꺼내렴. 그리고 사봉에 불을 붙여서 쫓아내는 거야.
아니, 잠깐만요. 평범한 맹금류가 아니라 날개 달린 사람처럼 보여요. 그리고 가까이 오지도 않는 것 같은데요.
베스마트 씨! 저건...
어? 뭐라고? 잘 안 들려!
그러니까 날개 달린 사람처럼 보여요.
사람? 사람의 얼굴이라는 건가? 음악 소리가 그쪽에서 났니?
네!
사람의 얼굴을 하고 음악을 연주하는 날개 달린 생물. 익숙한 것 같은데, 그렇지?
천사요? 장난하시는 거죠? 하지만 천사는 나팔을 불잖아요. 이 소리를 내고 있는 건 뭔가 마술 지팡이 같은 악기인걸요? 베스마트 씨, 저희는...
진정해. 자세히 보고 알려주렴. 그 생물과 마술 지팡이는 어떻게 생겼니?
사람의 얼굴을 하고 옷을 입고 있어요. 회색인 것 같아요. 손 대신 달린 검은색 맹금류 날개는 어떤 거대한 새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술 지팡이는 잘 모르겠어요. 심지어 손으로 잡지도 않았어요. 마치 공간을 사이에 두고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.
마술 지팡이를 제외하면 독수리 요괴처럼 들리네.
하지만 깃털의 색깔과 이곳의 환경은 책에서 본 것과 달라요. 그들이 요괴를 따라서 가고 있어요.
진정해, 예니세이. 분명 누군가의 말을 듣고 있지만 독수리 요괴가 이렇게 누군가를 조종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는 확실하지 않아.
아, 일단 기도를 하는 수밖에.
그들이 잡아먹히지 않도록 기도해야 할까요? 베스머트 씨, 이렇게 앉아서 죽기를 기다릴 수는 없어요.
물론 아니지. 생각을 조종할 수 있는 마도술이기를 바라는 기도란다. 저들이 모두 조종당하고 있기를. 그래, 맞아. 얼른 쫓아가서 마도술을 건 자를 막아야 해. 그러니 너는 먼저.
네, 알겠어요. 제가 먼저 쫓아갈게요. 제 발소리를 듣고 얼른 따라오세요. 멈추세요! 대체 뭘 하려는 거예요? 대답하세요!
돌아가라. 이곳에 너희들이 찾는 것은 없다.
네.
이렇게 된 이상 돌아가는 것이 나을 것이다.
그것이 말하고 있는 거니? 아니면 노래하고 있는 거니? 젊은 남성의 목소리처럼 들리는데. 어쩌면 독수리 요괴가 아닐지도 모르겠구나.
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성조가 이상해요. 이런 언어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.
여기에 집착한다면 그저 허송세월을 보내게 될 것이다. 앞으로 가지 마라.
<laughs> 당신들, 비켜요, 비키라고요! 그리고 하늘에 떠있는 당신, 말할 줄 알죠? 무슨 소린지는 못 알아듣지만 만약 당신이 그들을 굳이 잡아먹겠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좋을 거예요. 말고기는 비리니까요. 안 돼! 베스마트 씨, 비키세요!
뭐? 어떤 공격도 느껴지지 않는데?
아,
괜찮아. 난 괜찮아. 이건 공격이 아니야.
너희가 찾는 사람은 여기에서 흐르는 물을 마신 후부터 이미 너희와는 무관한 자들이다. 전부 직사가 처리할 일이지. 더 이상 쫓지 마라.
식사가 뭐죠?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지 않아요. 어라? 알아들을 수 있네? 하지만 이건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설마 환각에 빠진 건가요? 베스마트 씨, 당신은...
아니, 이건 환각이 아니란다. 나도 알아들을 수 있어.
너무 이상해요. 그가 여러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지, 아니면 우리가 하는 말을 빨리 배울 수 있는 건지.
우리가 공격이라고 생각한 게 그의 마도술일지도 모르겠네. 마도술 파동의 기운이 느껴져. 만약 사실이라면 정말 특이한 힘이구나. 그걸로 말이 통하는 것 같아.
추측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. 돌아가라. 원래 있던 곳으로.
아니요. 일단 그들을 다시 돌려주세요. 돌아갈지 말지는 우리의 일이지 당신과는 상관없어요.
내가 한 일이 아니다.
당신은 멈춰서 우리에게 말이 통하는 마도술을 사용했어요. 그건 당신이 선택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. 방금 흐르는 물을 마셨다는 건 우리가 지나왔던 강을 말하는 건가요? 그리고 저 얼룩무늬 말들은 우리의 동료예요. 당신이 그들을 직사로 데려간다고 했으니 거기가 어딘지 알아야겠어요. 마지막으로 당신은 누구죠?
네가 묻는 것은 내가 대답할 수 없는 것들이다.
그럼 뭘 대답할 수 있는데요?
사서오경, 풍수, 참위와 천지.
그게 대체 뭔데요?
음? 궁금증을 해소하는 방법이지.
얘야, 내 말을 좀 들어보렴. 그에게 이렇게 질문해서는 안 될 것 같구나.
하지만 우리는 뭔가를 알아내거나 시간을 끌어야 해요. 어쨌든 그냥 보낼 수는 없잖아요. 율리안 씨 일행을 데리고 갈 거라고요.
하지만 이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고 싶은 것 같지 않아. 그러니까 그에게 우리가 가진 물자와 동료를 맞바꿀 수 있는지 제안해보는 것도 좋겠어. 그가 말대를 데려가려고 하는 것은 지금의 율리안 씨 일행이 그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가능성이 커.
음식인가요? 아니면 뭐죠? 그럼 우리는...
물어볼 것 없다. 어서 떠나도록. 결국 내가 원하는 것은 아득히 먼 것이니 알지 못하면 쫓을 수 없는 것이다.
아, 잠시만!
그게... 젠장, 또 가버렸어요.
내가 말실수를 한 건가?
베스머트 씨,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. 아무래도 변덕스러운 사람인 것 같네요. 가실 수 있겠어요? 얼른 쫓아가야 해요.